여러분, 오늘도 택배 뜯기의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코스메틱 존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구입한 것들을 보여드리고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제가 이번에 산 것들은 요만큼입니다. 이번에 섀도우 팔레트를 엄청 많이 구입을 했어요. 일단 요거는 hand and nail 크림인데요. 제가 집에서는 핸드크림을 안 바르지만 요즘에 밖에서는 핸드크림을 좀 바르고 있는데 이게 네일 크림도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좀 코튼 향이 나는 걸로 구입을 해봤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디자인은 엄청 깔끔하죠? 모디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모디에서 나온 극손상 네일 케어 제품인데 반지가 온 이후로 네일을 하진 않지만 좀 네일 케어는 해보려고 한번 요것도 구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미샤의 블랑비비인데 제가 이십삼 호는 있거든요. 근데 컬러가 좀 탁한 것 같아서 이번에 이십이 호도 다시 구입을 해봤고요. 수언니가 진짜 완전 극찬을 해가지고 이십이 호까지 구입을 추가로 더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좀 피부가 건조한 편이라서 개똥쑥 미스트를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 쑥 제품들이 다 잘 맞는 편이라서 이번에 미샤에서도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 풋샴푸를 또 구입을 했고요. 이번에 모디에서도 이렇게 버블 풋샴푸가 나왔더라고요. 뿌리는 타입인데 저는 그린 애플 향으로 한번 이번에 구입을 해봤고요. 진짜 이거 너무 편하거든요. 원래 저는 다른 브랜드 제품을 사용을 했었지만 이번에 이것도 구입을 해봤습니다. 디자인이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쟁여놓으려고 추가로 더 구입한 메이크업 리무버이고요.
그리고 팔레트를 이번에 좀 이렇게 많이 구입을 해봤기 때문에 팔레트를 한번 좀 까볼게요. 이건 다 아리따움 제품이에요. 이번에 이렇게 되게 예쁘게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나왔더라고요. 요즘에 뷰티 영상을 좀 안 찍고 있기는 하지만 신상품들을 그래도 부지런히 구입을 해보고는 있어요. 와, 너무 예쁘다.
이거는 얼스라는 컬러이고요. 딱 차분한 브라운 톤이라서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런 팔레트고 요거 드라이로즈 꺼내자마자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차분한 컬러인데 쿨 톤 분들이 쓰시기에 더 적합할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해요. 근데 진짜 너무 예쁘죠? 살짝 가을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것만 좀 패키지가 독특한데 이게 아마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된 걸 거예요. 컬러는 이런 컬러입니다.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죠? 데일리로 봄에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에요. 이번에 아주 아리따움이 열일을 했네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걸 더 구입을 했어요. 데어루즈 벨벳을 또 구입을 했는데 조금 플럼빛 도는 거를 한번 구입을 해봤거든요. 제형도 마음에 들고 발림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컬러감은 이런 컬러감이거든요. 진짜 매끈하고 예쁘죠? 메이크업 영상에서 꼭 보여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이렇게 드라이로즈랑 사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안녕하세요. 고급 심리통계 강의 첫 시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지, 거기서 뭐해? <laughs> 왜 그렇게 납작이야? 완전 납작이구만. 완전 납작 고양이. 반지, 엄마랑 놀까? 놀고 싶어요? <gasps> 땡글이에요? 저 무서운 반지 모습을 보세요. 어, 거대 고양이. 오늘의 아침 메뉴는 부어스첸 듬뿍 볶음밥이랑 저번에 명랑핫도그 먹다가 남은 거를 에어프라이어에 돌렸어요. 체다치즈 맛 소스도 준비를 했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부어스첸 듬뿍 볶음밥은 처음 먹어봐가지고 맛이 어떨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양이 진짜 적어요. 음, 맛은 그냥 무난한 볶음밥 맛? 저는 오늘도 틈새 넷플릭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안전교육을 들었습니다. 교육 이수 시간을 채웠어요. 두 시간 온라인으로 안전교육을 받는 게 필요해가지고 열심히 수업도 듣고 열심히 안전교육을 받고 시험도 봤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마라탕면. 병원을 다녀와서 아주 간단하게 마라탕면 냉동으로 된 거를 끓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병원을 가서 드레싱을 받고 왔고요. 오랜만에 마라탕면을 먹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슬픈 하루네요. 딱 빨고 처음 입은 잠옷에 마라탕면을 흘려가지고 지금 빨고 앞치마를 그냥 입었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자주 먹었던 거라서 맛은 이미 알고 있어요. 손가락 때문에 앞접시 들기가 좀 힘들어요. 음.
마라탕면은 언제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나갔다 들어오면서 소시지를 좀 사올까 했는데 피자를 갑자기 또 먹고 싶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소시지를 안 사왔거든요. 이렇게 먹을 줄 알았으면 그냥 소시지를 사왔을 걸 그랬나 봐요. 저는 슬픈 마음을 안고 또 넷플릭스를 보겠습니다.
Hi, I'm Allison Hendrix. Get in now. We have Allison Hendrix. Oi. Bitch. Um, I'm hearing a lot of people talk doesn't coloring inside the lines because kids don't do that as a gift, and, and as a lesbian. Oh. Are you okay? Looks like I'm gonna be a granny. Your family is suddenly bigger than you expected, and your house gets
요가하는 고양. 반지! <laughs> 왜 요가하고 있어? 옛날에는 저게 엄청 작았는데 아주 이제 넘쳐나죠, 반지가. 반지! 발이 왜 그러고 있어? 귀여워. 반지는 이름을 부르면 이렇게 알아요. <laughs> 반지 왜 요가 안 해, 이제? 심쿵 솜방망이. 너무 귀여운 우리 애기. 반지, 반지, 반지. <laughs> 아빠를 왜 자꾸 냈다가 넣었다가 하는 거야?